겨울냉이를 캐지 않아야 진짜 <laughs> 냉이 볼지 않은 겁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조금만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이렇게 꽃대가 올라옵니다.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이게 이 뿌리가 뻗이단 말이에요. 뻗이단 말이에요. 이게 꽃피기 전에 이게 겨울냉이는요, 이렇게 잡아 당기면 쏙 빠지면 이렇게 꽃핀 건 이게 억시단 말이에요. 예, 여기 꽃피기 전에 캐야 한단 말이에요. 이게 이걸. 자, 참냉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보세요. 털도 없고요. 뭐 지칭게 있죠. 지칭개를 턱 뽑아서 이렇게 보면요. 보면 이렇게 핑크색이나 보라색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요. 물로 이렇게 씻어보면요. 참냉이는 이렇게 도라지 같이 이렇게 있죠. 뒤에 털도 없습니다. 이렇게 뭐 지칭게는 이렇게 보면요. 핑크색이다. 이렇게 핑크색입니다. 핑크색 이렇게 빨간색 있죠? 이게 가지색이나 이게 핑크색이죠. 이렇게 이 지칭게 다 끊어보면요. 여기서 하얀 즙이 안 나오면 참냉이에요. 참냉이. 여기 있죠? 즙이 여기서 즙이 안 나오잖아요. 딱 잘랐을 때 여기서 즙이 안 나오잖아요. 하얗게 즙이 나오면 뽀로냉이, 뽀로냉이. 그건 이제 약간 쓴맛이 난다고 이렇게.